네, 안녕하십니까. 어제 LG트윈스 상무와의 연습경기 일 차전이 있었습니다. 상무와 어제 오늘 두 경기를 치를 예정이고, 제가 어제 이거 티 사러 잠실 갔거든요. 잠실 트윈스샵에 이제 저녁 때 갔는데 어, 선수들이 뭐 비공개로 연습 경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안에는 들어갈 수 없었지만 어, 응원가도 안에서 들리는 것 같았고, 뭐 정확히 어떤 노래인지는 모르겠지만 예, 실전처럼 경기를 치렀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차전은 오늘 하는데 코리안 시리즈를 보면은 삼 차전이 야간 경기고 사 차전이 낮 경기예요. 그래서 어제 야간 경기를 하고 오늘은 또 낮 경기에 맞춰서 한번 또 이것도 테스트를 해보는 어, 그런 실전 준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낮 경기로 진행이 되고요. 오늘은 뭐 일 차전에 나오지 못했던 투수들이 좀 나와서 어, 던지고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 선수들은 어, 준비를 잘하고 있죠. 청백전도 다 치러왔고 또 연습 경기도 치르고 마지막 실전과 같은 이 청백전까지 치르고 한국 시리즈에 나서기 때문에 준비 기간이 길었어도 뭐 훈련을 잠깐 하고 마는 게 아니라 예, 좀 더 체계적으로 합숙도 진행하면서 훈련을 좀 잘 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준비해온 것만 또 잘 한다면 한국 시리즈 좋은 결과가 있을 테니까 또 선수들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잖아요. 예, 일 차전 잘 준비를 해서 모든 걸 또 일 차전에 맞추고 상대가 누가 올라오든 지금 뭐 엔씨가 유력합니다만 예, 준비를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칠 이닝으로 상무와의 연습경기 일 차전이 치러졌는데요. 어, 칠 이닝 동안 진행을 했고 또 야간 경기, 어, 오늘은 또 낮 경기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선수들이 야간 경기 했다가 또 낮 경기에 들어가는 패턴을 좀 연습을 해볼 것 같은데, 경기 결과는 사 대 삼으로 LG 트윈스가 승리를 거뒀습니다. 선발 투수 켈리를 비롯해서 주전 베스트 라인업이 모두 가동이 됐고요. 사실은 일 차전 라인업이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어, 켈리를 비롯해서 모든 선수들이 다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고, 어, 상무가 십일월 일일에 전역하는 선수들이 많습니다. 뭐 구본혁 선수를 비롯해서 좀 있기 때문에 이재원, 김범석, 이상영, 성동현, 김대현 선수는 상무 소속으로 출전을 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어, 상무도 일단은 이 기존 선수들에다가 우리 또 선수들 합쳐가지고 LG 트윈스와 좋은 또 스파링 파트너가 돼줘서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실전 감각을 끌어올리는 데 있어서 적당한 그런 상대였던 것 같습니다. 자, 상무전 어, LG 트윈스의 스타팅 라인업, 상무 선발 투수로는 이상영 선수가 나왔습니다. 홍창기, 박해민, 김현수, 오스틴, 오지환, 문보경, 박동원, 문성주, 신민재까지 선발 케이시 켈리가 나왔지만 이 상무의 선발 투수는 이상영 선수가 왼손 투수잖아요. 예, 그래서 왼손 투수가 나와도 역시 일 차전은 이렇게 좀 나올 가능성이 크다. 아마 이 페디가 엔씨가 올라와서 일 차전에 나오면은 페디에게 강한 김민성을 어디에 넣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그 정도를 제외하면 아마 한국 시리즈의 스타팅 라인업은 이렇게 좀 고정이 될 것이다. 어, 변화가 주고 싶으면은 바뀌겠지만 초반부터 변화를 뭐 바라고 데이터에 강하다고 해서 냈다가 어, 앞선 팀들은 좀 경기를 내주는, 엔씨에게 경기를 내주는 경우들이 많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일 차전, 이 차전까지는 좀 해보고 안 되면 바꾼다, 이런 식으로 좀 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엘지 트윈스는 베스트 라인업이 모두 출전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사 대 삼 승리를 거둔 우리 선수들 기록 한번 살펴볼게요. 켈리 삼과 삼분의 일 이닝 일 피안타, 육 탈삼진 일 실점, 비자책입니다. 그래서 마흔여섯 개의 투구수를 기록을 했는데, 어, 켈리가 어, 투구수 제한을 걸었다고 하죠. 예, 오십구까지 던지기로 했는데 사십육 구에서 끊었고 이제 실전 등판 없이 바로 이제 한국시리즈 일 차전 준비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켈리가 사실은 이 실책 때문에 점수를 준 거지, 또 켈리 안타를 맞은 게 또 적시타가 아니었거든요. 예, 뒤에 이우찬 선수가 켈리의 주자를 불려들여서 실점을 한 거지, 어, 켈리의 피칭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다는 또 이야기가 되겠고, 정우영 선수 일 이닝 무실점, 이우찬 선수 뭐 승계주자 불러들이긴 했지만 일과 삼분의 이 이닝 무실점으로 막아냈고, 홍창기 선수 이 안타 이 타점 멀티히트, 문보경 선수도 멀티히트, 오스틴 딘 선수 두 경기 연속 홈런, 그리고 신민재 선수가 또 적시타, 어, 선제 적시타를 기록을 했습니다. 자, 연습 경기 내용입니다. 이 회 말 투아웃에서 박동원 선수의 볼넷, 문성주 선수의 몸에 맞는 볼로 득점권의 주자가 차 있는 상황에서 신민재 선수의 좌전 일 타점 적시타로 일 대 영, 결국에는 선취점을 엘지 트윈스가 신민재 선수의 적시타로 뽑아냈고요. 이 상황에서 상대팀이 수비하는 사이에 이 주자들이 한 칸을 더 움직이면서 문성주 선수와 신민재 선수가 한 칸씩 움직이면서 투아웃 주자 이, 삼 루가 되었고, 여기서 홍창기 선수 이 타점 적시타가 나오면서 삼 대 영 엘지 트윈스가 또 한 회에 삼 득점을 하는 활발한 공격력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리고 사 회 초에는 실점을 했는데요. 이 켈리 선수의 이 실책으로 주자 진루를 허용한 상황에서 이우찬 선수에게 또 마운드를 넘겼고, 이우찬 선수가 박승규 선수한테 일 타점 이 루타를 허용을 하면서 결국 일 실점을 했는데, 이 리드 상황이 이어지고 정우영 선수가 두 점 차에서 올라왔는데 원아웃 일 루, 어, 안타 하나를 맞긴 했지만, 어, 그 다음 타자를 병살타로 유도하면서 무실점을 기록을 했고요. 육 회 말에는 엘지의 성동현 선수가 상무 소속으로 등판을 했는데 오스틴 딘 선수가 성동현 선수의 백사십육 킬로미터짜리 직구를 받아쳐서 솔로 홈런을 기록을 합니다. 이렇게 사 대 일 한 점의 스코어를 더 달아나게 되었고, 칠 회 초에는 엘지의 김진수 선수가 이 실점을 했지만 또 팀의 리드를 지켜내면서 사 대 삼 엘지 트윈스가 한 점 차 승리를 거뒀습니다. 자, 오늘 상무와의 이 차전이 열리는데요. 어, 코리안 시리즈가 삼 차전이 금요일 여섯 시 반이고 사 차전이 낮 두 시에 치러지는데, 삼 차전에 야간 경기를 하고 사 차전에 낮 경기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비를 해서 어제 연습 경기 일 차전 야간 경기를 했잖아요.
오늘 이 차전은 또 낮 경기로 진행이 됩니다. 예, 그래서 오늘 그거에 대비해서 두 시에 연습 경기가 열리는데 제가 또 저녁 때 이 결과 어, 리뷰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가 있도록 하겠고요. 선발 투수는 최원태 선수입니다. 최원태 선수가 한국 시리즈 이 차전 선발인데 어, 켈리에 이어서 아무래도 어, 뒤에 나오는 투수기 때문에 최종 점검을 또 하게 되겠습니다. 이후에 삼 일과 사 일 어, 청백전, 엘지트윈스 자체 청백전을 끝으로 실전이 마무리가 되고 이제 칠 일날 어, 일 차전 들어가게 되겠습니다. 잠실 야구장에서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또 상무와의 연습 경기 일 차전, 우리가 한국 시리즈를 준비하고 있는 과정에서 경기 결과와 또 라인업은 어땠는지, 내용은 어땠는지 살펴봤습니다. 이제는 어, 실전은 세 경기가 남았고 또 한국 시리즈 중요한 네 경기가 남아 있습니다. 아, 그런 만큼 우리가 또 어, 할 수 있는 부분 다 해서 또 타격이 좀 안 좋았던 선수들은 감을 빨리 끌어올려서 어, 일 차전 어, 정말 준비 잘해서 보여줘야죠. 엔씨가 기세가 좋고 하지만 우리는 또 준비가 이만큼 잘 되었다는 거를 보여줘서 후회 없이 또 한국 시리즈 잘 싸웠으면 좋겠습니다. 연습 경기 이 차전 영상, 오늘 저녁에 올라올 영상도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